On ne peut pas reculer, le temps est écoulé, on fait de place sans cesser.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스포트라이트가 첫 번째 레드로 출발을 합니다.
아, 부담이 되겠는데요. 수비 입장에서는. 더군다나 드래곤로드는 이제는 확연한 레드 맵이다라는 게 이제 거의 뭐 중론화됐기 때문에 공략법도 많이 이제 공유가 됐고 선수들이 대회룰을 하는 팀들의 수준도 상당히 많이 올라갔고요.
음, 네.
어, 김효주.
아, 이번에 김효주.
어, 좋은데요.
옥탑방 가로지르는 선수 바라보고 폭탄으로 일단은 잡아준다.
네.
환경에는 일단 지나왔습니다.
네. 근데 환경이가 언더를 완전 패스한 것은 아니고, 잠깐, 어, 어.
어, 지나가네요?
네, 지나갔습니다. 지금 본 거 아닌가요? 한다운이?
근데 소영해, 소영해.
네.
만나겠는데?
소영이한테 얘기를 해줬겠죠? 네, 해준 것 같아요.
아하, 네.
해준 것 같아요. 네, 해줬네요. 해줬어요.
뒤쪽에서. 음.
양쪽이었어요, 지금. 그 옥상 계단이랑 광장 계단 쪽 양쪽에서 브리핑이 됐고, 광장 계단에 있던 소영이가 지금 쐈는, 쏴, 쏘다가 놓쳤는데 빠졌는데, 다시 한다운 선수가 잡았잖아요. 얘기가 된 거죠.
자, 이제 민정선만 남았습니다. 그 이후에 나머지 세 명의 선수가 야드를 뚫어보려는 그런 의도를 보여줬는데 두 명이 막혔고 민정선, 오늘 샷 좋은 민정선이 남았습니다만 일 대 사의 굉장히 불리한 고지입니다.
아, 이거는 원샷에 끝내지 못하면 이건 힘든 상황이죠.
네. 어, 오, 민정선.
오, 아, 잘 쏴요.
야, 네.
진짜 아파요. 보기만 해도 아파요.
한번 볼까요? 또 볼 수 있는지.
정말, 예.
아, 이번엔 더 이상의 고통은 없게 소영이가 보내주네요.
아, 네. 소영현 선수도 이번 시즌 들어와서 특히 지난번 첫 번째 풀리그 경기 때 소영현 선수가 사실 인상 깊은 장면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네, 뭐, 남자친구의 외조냐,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알고 보니 싱글, 아, 아, 솔로, 솔로.
그렇죠. 음, 네. 네.
화려한 솔로. 네.
싱글의 힘.
네, 그래서 지금 뭐, 그, 소영현 선수도 요즘 샷감이 다시 이제 물이 올라와서 만만하게 볼 선수는 아니에요, 지금.
도리어 남자친구 있었을 때 그러면 샷이 별로 안 좋았다는 건가요?
그렇죠.
어,
이제 새로운 남자친구는 이제 분리수거도 잘해주고, 소영현 선수의 어떤 기복이 있는 기분을 좀 잘 맞춰줄 수 있는 그런 남자친구였으면 좋겠고, 이왕이면 돈도 많으면 좋고.
그렇습니다. 음, 약간 아버님 같은 느낌인데요. 네.
네, 뭐 제가 뭐 저는 이제 가정이 있으니까. 네.
음, 네. 그걸 빌미로 해가지고 굉장히 여성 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니, 저는 여성 선수하고는 사석에서 만나진 않죠. 전 남성 선수들이랑 만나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아, 본인 취향을 그런 식으로 밝히네요.
아유, 그럼요.
자, 뒷골목으로 이동하는 선수들이 좀 있었고, 라커룸으로 이제 세 명이 레드 진영에서 이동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스포트라이트.
음, 첫 번째 라운드를 지고 나서 속공으로 안 갈 줄 알았는데 타이밍 러시를 가네요.
오, 안쪽에서 일단 달려 들어갑니다만, 여기서 날아갔고, 여기서 민정선.
어, 주고 받고, 서정은 민정선이 뚫고, 김효주가 백업해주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지금 자리 잡고 불러드려도 되긴 되거든요. 근데 저 올라오기 전에 설대 붙나요?
네.
설대?
오, 살짝 보는데요?
아, 붙네요, 붙네요, 붙네요. 예, 그래서 지금 한다운 선수가 체크하러 지금 온 거예요.
수류탄!
네. 아, 설치하다가 뺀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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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고요.
뺐습니다. 이나래 선수가.
민정선이 지금 여기서 커버 쳐주기 위해서 지금 박스 뒤에 지금 있는 건데 설치가 안 됐기 때문에 섣불리 수비 입장에서 못 들어가요. 설치가 된 다음에 들어가겠다는 판단을 하겠다는 한다는 거죠.
아, 들어왔습니다만.
아, 아 민정선 여기서는 좀 흔들리긴 하는데, 네, 힘들어요, 근데.
하지만 이나래가 뒤에서 백업 달려옵니다. 돕니다. 민정선수 돕니다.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그리고 피스톨, 피스톨, 피스톨 칼!
어, 민정선, 민정선, 민정선. 아!
김효주!
아, 근데 천장설이라.
네.
예, 이거는 뭐, 설- 해체하다가 잡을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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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오! 안 보여! 놓치나요? 아, 이거는, 아, 아, 이거 무빙 청소기의 코드가 빠졌네요.
아, 정말 힘드네요, 이거.
네.
아하.
좀 빨아들이다가 각을 좀 잘못 쟀습니다.
네네. 아니, 더군다나 민정선 선수가 그렇게 잘 쏘던 민정선이 지금 한 탄창을 다 썼어요.
네.
못 잡아서 한 명이라도 잡아줬어야 되는데, 뭐 천장설을 이제 스나가 이제 그 포차 쪽에서 못 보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뭐 미스가 났다 치더라도, 그 전에 좀 그 시간을 벌어줬어야 됐는데, 음.
그러니까요. 네. 네.
시간을 못 벌어준 것도 좀 안타깝습니다. 그렇게 잘 쏘던 사람도 이렇게 실수를 할 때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아이캔씨유가 어려웠던 일 세트를 극복하는 두 개의 라운드.
그렇죠. 네.
일단은 아, 이 세트 전반전에서 얻어내면서 세 번째 라운드를 맞이했습니다.
더군다나 레드일 때 공격 성공률이 굉장히 좋다는 그 드래곤 로드에서 지금 이길 뻔한 것을 스포트라이트 입장에서 뺏겼다는 거는 좀 크죠.
그렇죠. 오! 로비, 로비! 로비! 로비!
어, 어, 로비 쪽에서 역, 역, 역으로 들어왔는데요? 네, 화면에 잡히지 않았지만, 화면에 잡히지 않았지만, 어, 로비 계단 내려가는데, 아,
네, 아, 들어왔을 때 날아가졌죠? 네. 자, 그리고 이나래와 김영이 날아가졌고요. 아래쪽 내려왔는데요.
이거 조금 큰데요. 이거 공격이 갇혔어요, 지금.
자, 그리고, 오!
갇혔고, 그래서 이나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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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이거면, 이러면 얘기가 다르죠?
조용히. 오! 그리고 이나래가!
이런, 이거 얘기가 달라요. 이나래가 지금 로비 쪽을 뺏겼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로비 계단을 통해서 다시 로비로 들어가서 광장 나가서 한 명 잡고 다시 지금 라커룸으로 갔거든요.
네.
이러면 한다운 선수가 체력도 없는 데다가 지금 어디를 가야 될지 막막해집니다, 지금.
그리고 이미 씨포의 시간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야, 이거는, 야, 이날, 아니, 박정화가 옥상 올라가서 잡은 것도 일단 컸고, 네, 이나래가 잡은 것도 컸고, 이거 순식간에 상황이 역전된 거거든요.
조용히. 네. 어, 조용히 한 다음에 건, 아, 넘어왔는데 이나래가 이번에는 제대로 각을 재고 있을 듯 보이고요.
요거는 뭐 어렵다고 봐야죠. 네.
아, 박정아 이번에 깔끔한 마무리를 졌습니다. 두 개의 라운드 내주고 한 개 라운드를 얻어내면서 스포트라이트 일 대 이 상황에서 네 번째 전반전 라운드입니다.
아, 본인들 입장에서 그냥 서로 근데 주고받은 거라 서로 잡을 뻔한 상황을 한 번씩 주고받았다고 보면 될 거라서 크게 뭐 데미지는, 심리적 데미지는 안 받았으면 좋겠네요, 지금.
네. 그렇죠.
근데 뭐 양팀 다 이제 여성부에서도 경험이 많은 멤버들의 어떤 조합이라 그렇게 막 흔들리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이거 때문에 흔들릴 만하다고 보긴 힘들고요.
이, 그렇습니다. 이 뭐 일 세트 끝나고 이 세트에서 휩쓸리지 않는 그런 장면들, 아, 아이캔씨유가 또 보여줬는데 연달아서 그게 좀 끌려가지 않았습니다.
음.
스포트라이트의 세 번째 라운드가 있었고 이번 네 번째 라운드 조심스럽게 서정을 낳고 근처 로비 쪽에 위치해놓고 나머지 네 명이 뒷골목을 좀 장악하고 있는 레드입니다.
네, 전형적인 드래곤로드 옥상 공략을 할 때 선수들이 이제 간판을 타고 그 철다리 쪽과 이제 큰 창문 쪽으로 해서 이제 들어가서 파고드는 그런 형태의 오더를 하려고, 시전하려고, 예, 뒤쪽에서 이제 도와주고요.
자, 폭을 좀 준비하나요? 일단 깊이 한번 박아놨습니다.
네.
들어가나요? 민정선? 아하!
아, 근데 왜 혼자 갔죠?
예, 약간 따로 움직였는데요.
네.
네.
뒤에 받쳐주는 선수가 아까 분명히 있었는데 호흡이 좀 안 맞았던 모양인데요. 따로 가요, 지금. 네.
자, 지금 장면은 이제 서로서로 뭔가 안 맞았나요?
네, 네, 약간, 네, 약간 뭐가 폭 던져주는 선수랑 간판에 같이 매달려 있던 선수랑 호흡이 뭐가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아, 바로 이렇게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김미연 선수 자신 갖고 있는 피알지를 일단은 강, 강미현에게 넘겼고 움직임이 있었습니다만 체력을 좀 달았고요.
음. 네, 환경이가 이거, 오,
오, 환경이. 아, 다시 코드 꼽아.
야, 이거는 겠는데요?
네. 다리 위로 때리는.
오, 이러면 얘기가 다른데? 이건 얘기가 달라요.
들어갔어요?
네.
이나래가!
어, 이건 아니, 아니, 스나가 왜 혼자, 아,
아, 어렵습니다만. 아, 소영애. 아, 이거 이 라운드는 약간 애매합니다.
아, 이거 좀 아깝죠.
네.
아니, 왜냐면 지금 옥상 계단을 통해서 환경이가 올라가는 사-, 그림이면, 아니, 뭐, 이나래가 스나이퍼여도 같이 이제 양동의 그림이 되니까, 뭐, 이야기가 됩니다만 지금은 조금 약간 이해가 안 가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많이 엇갈렸습니다. 소영애가 로비로 나가고 있는 그 뒷모습과 더불어서 환경이가 지금 반대편, 아, 당구장 쪽에서 진입하는 길로 들어왔거든요.
네. 네네. 지금 확인을, 시간이 없어서 지금 환경이가 설치하고, 뭐 전공법이죠, 이거는. 설치하고 부르면서 한 명씩 한 명씩 끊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네.
네, 지금 소영애 선수는 로비에서 있는 상태에서 환경이가 자리는 그래도 나름 잘 잡았어요. 지금 혼자 일 대 삼 상황에서.
그렇습니다. 한 이 층 지역에 있습니다만 소영애의 위치 대기 좀 하죠.
네.
아, 뒤쪽으로 두 명.
네, 뒤에서 오고,
볼 때, 볼 때. 아, 근데 두 명 같이 오거든요.
아, 오, 오, 반대쪽 봐야죠, 반대쪽.
우. 그런데 소영애가, 아하!
아, 칼만 안 바꿨어도.
네.
아, 이거는 가능할 수도 있, 왜냐면 소영애까지 잡았으면 일 대 일 상황이 되는 데다가 해체 붙는 소리 듣고 싸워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아까 환경이 자리는 그래도 잘 잡았다 라는 말, 라는 말씀을 드린 게 이래서 드린 건데, 조금 아깝겠는데요.
그렇죠.
일 대 삼을 가능도 할 뻔했는데.
그렇습니다. 조금 더 시간을 끌었으면, 그리고 실질적인 씨포 여유가 한 사 초 정도밖에 없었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 될 뻔했습니다만 그것을 이번에 잘 막아내면서 아이캔씨유 일 세트 부진을 날려버리는 전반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전반전 마지막 다섯 번째 라운드입니다.
네, 어, 여기서 부담이 좀 되겠는데요. 이제 반대로 일 세트 때는 부담이 됐던 거는 I can see you인데 이 세트 와서 부담이 되기 시작하는 거는 이제 스포트라이트, 스포트라, 스포트라이트여서, 어, 이거는, 이거, 이, 이 라운드를 무조건 따고 가도 왠지 손해보는 느낌을 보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는 없을 거예요.
네. 네. 자, 조금 더 부담스러운 이 드래곤 로드 이동하면서 봤습니다. 아, 스쳤고요.
아, 네.
이제 한다운 선수의 체력이 반이 일단 제거됐습니다.
많이 빠졌어요. 저 정도면.
라이플로 온전하게 먹은 데미지인데 많이 빠지는 거죠.
그렇죠. 자, 저 뒷골목 지역에 뭔가 사운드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급하게 소영이도 한번 불러오고 있고요.
네. 네. 그냥 녹는다고 봐야죠. 그래서 지금 무기도 김효주와 지금 swap을 해준 거고, 서로 지금 체인지를 해준 거고.
먼저 둘이? 아, 여기서 네.
아, 이거 괜찮은데요? 네, 언더 쪽에서 옥상 계단 쪽에 있던 한다운의 체력을 반을 빼면서, 어, 지금 광장 쪽으로 나가는 동선 선택은 김미연만 빨리 잡으면, 빨리 잡으면, 네, 빨리 잡아야 돼요.
오, 나갑니다. 광장, 광장. 그런데 김현우 위치 아직까지.
네, 숫자가 많으니까 숫자의 이득을 좀 살려야 되거든요.
아하, 이번엔
아, 손해를 조금 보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잡아서 다행이고, 오, 한다운.
한다운 한다운에 올라오면서 당구장에서 연결되는 그 공간이었으면 이나래가 뒤로 돌아갑니다.
네.
자, 서정은 역시 일단은 광장 지역 수비하고 있고요. 지금 이나래가 혼자 이 뒤쪽에 있죠, 뒤쪽에.
시간 아직 있어서 서정훈 선수가 엇각을 잡고 있다가 들어오는 선수 한 명만 끊고 엄폐물을 몸을 숨길 수만 있다면 나름 베스트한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어요.
네.
아, 이러 이거 이거 이거.
오우!
예. 아, 몸을 한번 접지 접.
그리고 서정훈 하나 더! 뒤에! 아!
와!
서정훈이 두 명.
안 잡, 안 접고 잡았어요. 안 접고.
네.
와, 남자네. 어우.
물론 여성입니다만, 네.
아, 그렇죠.
샷이, 그렇죠?
어우. 와, 정말 전사의 심장을 가지고 있어요.
네. 아, 오랜만에 들어보는데요, 전사의 심장.
오. 네. 와, 진짜. 예, 보통 접을 법도 하거든요.
소영. 그렇습니다. 소영의 이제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위치는 한 명이 파괴됐고, 올라오는 양쪽의 선수들이 다 부담스러운데요. 소영의 아하, 이나래가 정확하게 잡아주면서, 자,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는 레드 쪽에서 얻었습니다.
힘들죠. 네. 네. 다행이죠.
스포트라이트입니다.